지난 4월 18일 한인신협은 써리 지점에서 제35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조합원과 임직원 등 68명이 참석하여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으며, 이형률 이사장은 인사말을 통해 캐나다 금융산업은 지난 수년간 커다란 변화를 겪었다며 코로나 사태와 인플레이션, 이자율 인상으로 전례 없는 난관에 봉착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우리 한인신협도 여타 금융기관과 마찬가지로 대단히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다며 경기 불황과 인플레이션으로 소비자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고 국민들의 경제생활이 어려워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날 총회에서는 이사회 위원회 운영에 대한 정관 개정 특별 결의가 진행되었으며, 첨단 기술 도입에 따른 새로운 위원회를 설치하고 필요한 절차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 한인신협 정기총회를 찾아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조합원들의 신뢰와 사랑 속에서 지속 성장할 것으로 약속드리겠습니다.